반갑습니다. 주식 리더입니다. 자, 복습부터 해보겠습니다. 시초가 베팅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유튜브에 올렸어요. 이거 혹시 보신 분들 기억하실 텐데 시초가 베팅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첫 번째, 장전 호가 잔량, 장전, 시간 외죠? 장전 호가 잔량 순위를 봐라. 그죠? 그러니까 이전에 전날에 시간외에서 어떤 종목이 핫했는지 파악하라. 이게 먼저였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조회 순위 확인해라. 이거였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갭 띄워야 되고, 세 번째, 매물대 없으면 그러면은 슈팅이 나온다. 이게 이제 시초가 베팅 요약입니다. 더 자세한 걸 알고 싶으시면은 이 주식리더 검색하셔가지고 요 동영상 찾아서 공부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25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 말씀 딱 들으시고 그대로 따라 하셨으면은 어떤 종목을 발견했었어야 하냐 하시면은 이노시스라는 종목을 발견했어야 했다. 왜 그러냐? 이게 금요일에 어떤 뉴스가 있었습니까? 이노시스는 에디슨 EV가 사명을 변경하고 1대4 무상 증자를 할 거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외 거래에서 크게 상승했었고 그 여파로 아침에 종목 조회 순위에도 떴었습니다. 딱 그래서 우리 유료방에도 시초가로 제가 캡처를 해왔습니다. 잘 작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시초가 이노시스 2분할 매수 생각하고 진입합니다 라고 남겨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수익이 언제 나왔나요? 9시 1분도 <laughs> 안 됐습니다. 1분도 안 됐어요. 1분도 안 돼서 이 환희라는 아주 훌륭하신 회원분이 계세요. 환희님께서 5% 익절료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빵끈빵끈님이라는 훌륭하신 분, 두 번째 훌륭하신 분께서 5% 익절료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 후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 밑에도 회원 후기가 쪼르륵 이어졌는데 오늘 캡처는 여기까지만 해왔고요. 어쨌거나 9시 1분도 안 돼서 바로 익절 5% 바로 익절 사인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 말대로 딱 이런 차트만 찾으세요. 다시 한번, 자, 갭상승했죠. 갭상승했습니다. 갭상승했고 그 다음에 앞에 매물대 10거래일, 5거래일 동안 매물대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슈팅 나오잖아요. 오늘 장중에는 상한가 도전까지 했었습니다. 지금 25.78%까지 올라가면서 크게 상승을 했는데 우리는 미련 없이 아침에 베팅 해가지고 5% 깔끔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제 말대로 이런 차트만 딱 찾으세요. 이런 차트만. 아시겠죠? 이런 차트가 안 보인다 하면은 그냥 시초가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다시 따라해보세요. 외우기도 쉬워요. 장전 호가 잔량 순위. 글자를 크게 만들어 드릴게요. 예. 자, 장전 호가 잔량 순위를 보셔라. 그리고 종목 조회 순위 이거 두 개를 보셔라. 그 다음에 그 중에서 갭이 띄워져서 시작하는 것을 찾으셔라. 그리고 매물대가 없는 걸 찾으시면은 시초가에 바로 시장가 매수 딱 눌러버리면은 슈팅 나온다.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몇 퍼센트만 드셔라. 자, 3%. 3% 드셔라. 왜 3%예요? 제가 누누이 강조합니다. 욕심 절대 금물 하시고 하루에 3%씩 딱 5주면은 계좌가 2배 됩니다. 1,000만 원으로 하루에 3%씩만 5주 동안 꾸준히 드시면은 2천만 원 된다고요. 왜 욕심 부려서 계좌 망치십니까? 그냥 따라 하시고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카톡방 들어오세요. 제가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 됩니다. 무료예요. 들어오셔서 시초가 이 종목 괜찮습니까? 저한테 질문하세요. 제가 다 답변해드립니다. 무료로. 아시겠죠? 자, 이거에 이어서 시초가에 이어서 두 번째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10분 시리즈예요. 종가 배팅입니다. <clears throat> 자, 종가 배팅. 아이고. 종가 배팅. 종가 배팅은 뭐예요? 말 그대로 오버나이트입니다. 종가에 베팅하셔서 다음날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는 겁니다. 종가에 매수, 그 다음에 아침에 매도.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자, 뭐 종가 베팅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당일 강하게 간 종목이나 뭐 상한가 갔다가 풀린 종목, 그 다음에 뭐 수급이 많았던 종목, 네, 오타 이해해주세요. 수급이 많았던 종목, 뭐 이런 등등 방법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자, 바로 이평 지지 후, 이평 지지 받은 다음에 상승하는 종목입니다. 이 방법 어떻게 하는 거냐? 간단합니다. 방법만 말씀드리면은 3시 15분에 차트를 찾으세요. 찾아서 20분에 매수합니다. 그런 다음에 다음날 9시 5분에 매도. 자, 그러면은 몇 분이에요? 또 10분입니다. 10분이면은 끝납니다. 어제 5분, 그리고 오늘 아침에 5분 이면은 승부가 납니다. 원리를 알려드리기 전에 검증부터 해볼게요. 검증부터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이평 지지후 상승이라는 검색기도 있어요. 이 검색기에 어저께 ENDD라는 종목이 떴었습니다. 자, 확인해 드릴게요. 22일이죠. 금요일. 어저께가 아니라 22일입니다. 22일에 성과 검증하기 딱 누르면 종가에 어떤 종목이 떴었냐 하면은 ENDD라는 종목이 떴습니다.
자, E&D 함께 볼게요. <clears throat> 22일에 E&D가 떠서 종가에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느냐? 자, 종가에 매수했습니다. 종가는 26,850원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초가 어디에 형성됐어요? 27,250원. 벌써 1.5% 갭을 띄어서 성공을 했습니다. 수익권이에요. 이미 수익권입니다. 그리고 고가가 어디까지 갔어요? 28,450원까지 갔습니다. 6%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제가 <laughs> 얼마 먹으라 그랬어요? 3% 먹으라 그랬습니다. 6% 뭐 욕심 부려도 되지만 그러면 계좌 망치는 지름길이다. 욕심 버리시고 3% 드셔라. 자, 분봉으로 볼게요. 자, 28,450원까지 언제 갔어요? 9시 5분에 갔습니다. 9시 5분에. 9시 5분 보이시죠? 딱 제 말씀대로 4시 20분에 매수하셔서 9시 5분에 팔고 나왔으면 6% 깔끔하게 챙기면서 10분 만에 매매가 끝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자, 이 한 종목으로 좀 부족할 수 있으니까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게요. 월요일로 가볼까요? 7월 18일. 자, 아무 날짜나 찍겠습니다. 월요일. 보시면은 월요일에 어떤 종목이 떴었냐? 에코플라스틱, 픽셀플러스, 인바이오라는 종목이 떴습니다. 다음날 어떻게 됐어요? 기간 내 최고 수익률 6.5%, 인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2%, 픽셀플러스는 1.24%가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시초가부터 잰 수익률이기 때문에 사실과는 조금 다를 거예요. 뭐 더 나올 수도 있고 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3일 보유했을 때 상승을 보여줬다. 이거는 당장 수익을 안 줘도 충분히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들이 뜬다라는 말씀이고, 자, 아무 시점이나 선택을 해볼게요. 제가 뭐 그냥 아무데나 22년 어디론가로 가죠. 22년 3월 16일입니다. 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보시면은 기간 내 최고 수익률 3일 동안입니다. 확인하시면 3일 동안 72%의 확률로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3일 동안 13%, 그리고 4%, 4% 쭉 해가지고 최소 1% 모두투어는 근데 너무 큰 종목이니까 안 들어갔겠죠. 민탁이나 이상 네트워크스를 잡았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모든 종목을 잡았다 가정하면은 충분한 수익권을 보여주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어떤 원리일까요? 자, 원리가 궁금하실 텐데 이것도 중요한 키워드는 첫 번째, 갭상승입니다. 갭상승의 의미가 뭔가요? 그만큼 강하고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는다, 이 이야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갭상승 이후 장중에는 하락해야 돼요. 어디까지 하락합니까? 어디까지 하락하냐 하면은 중요한 지지라인, 웬만하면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평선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럼 이거를 줄여서 말씀드리면 뭐냐? 줄여서 말씀드리면은 시초가 재돌파하는 종목입니다. 하는 종목을 눈여겨보고 계시다가 종가에 잡으면 된다. 보합을 유지해주면, 보합 이상을 유지해주면 그러면 종가에 잡으면 된다. 야, 이게 어떤 원리냐 하면은 이 지지를 이미 받고, 지지를 받고 상승을 했어요. 이미 하락할 거는 다 하고, 야, 너는 내려올 애가 아니야 하고 다시 올려 보낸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내려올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최소한 보합에서 머물 확률이 높을까요? 내려올 확률이 극히 낮아지겠죠. 그러면 이런 종목을 종가에 매수를 해놓는 겁니다. 그럼 다음날 상승하겠죠. 지금 뜬 이 종목 세 종목이 있습니다. CNG 하이테크, 그 다음에 T사이언티픽, JC케미칼, 요 세 종목이 있는데 내일 추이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 예상에는 뭐 한 종목 정도 빼고, 뭐 T사이언티픽 빼고 한 CNG 하이테크나 JC케미칼은 상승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금요일에 제 말대로 이제 E&D라는 종목이 떴었는데, 이 검색기 받고 싶으시면 일단 카톡방 참여하시고 며칠 지켜보세요. 그리고 믿음이 가시면 저한테 검색기 주세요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자마자 검색기 주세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소개팅 하자마자 저랑 사귀어주세요 안 그러잖아요. 그죠? 저라는 사람부터 알아가신 다음에 사귀어달라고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전에 시초가 베팅 영상부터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종가 베팅까지 잘 숙지를 하신 다음에 뭐 여기까지 보시고 제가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은 주식 리더 검색하셔서 카톡방 오픈 채팅방 있으니까 찾아오시던가 아니면은 댓글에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 링크 타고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10분 만에 수익 내는 방법 오늘 1편에 이어서 시초가 베팅에 이어서 종가 베팅까지 알아봤고요. 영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매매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카톡방 두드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